로봉아, 혹시 이 아이템들 기억나니?
그거 저번에 이노베이션 어워드에서 얻었던 아이템들이잖아. 아이템들이 멋져서 진짜 맘에 들었었지.
그때 우리가 투표했었잖아. 그 결과가 오늘 발표되면서 멋진 네 개의 아이템이 무료로 나왔어.
어떤 아이템인지 궁금해.
오늘 알려줄 이노베이션 아이템들은 바로 황금빛의 아주 멋진 등에 장착하는 이십사 케이 gold plunger와 얼굴을 쏙 넣어서 재미있게 코디할 수 있는 memory print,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이라 어떤 코디에든 다 잘 어울리는 wide brim fedora와 마지막으로 어깨에 멋지게 걸칠 수 있는 loose 자켓이야.
와, 아이템들이 진짜 다 맘에 든다.
수량 제한 없는 무료템이라 완전 더 좋아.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RIA 이천이십삼 Award Show라는 게임에 접속해. 페도라는 가장 얻기 쉬운데 그냥 이 게임에 접속하기만 하면 돼. 이제 앞으로 쭉 와서 왼쪽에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가자. 앞에 스크린을 보면 시상식이 진행되고 있을 건데 시상식은 열 시, 열한 시 이렇게 매 정시마다 시작돼. 이제 시상식을 보면 되는데 튕기지 않게 한 번씩 클릭하고 유튜브 보면서 기다리자. 시상식을 본 지 약 이십 분 정도 지나면 앞에 자켓이 나타나면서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loose 자켓 획득 완료! 삼십 분 정도 되는 시상식을 거의 끝까지 다 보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memory print도 획득 완료! 쉽지? 마지막 이십사 케이 gold plunger를 얻으려면 스크린에서 출구 쪽으로 가다가 오른쪽에 있는 오비 출입구로 들어가야 해. 이제 이 점프맵을 끝까지 클리어하면 되는데 전혀 어렵지 않아서 누구든 쉽게 할 수 있을 거야. 중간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블럭만 조심하면 돼. 끝까지 간 다음 위쪽에 보면 이십사 케이 gold plunger가 있지. 이 아이템에 닿으면 이런 배지를 얻게 되는데 그럼 이십사 케이 gold plunger 획득 완료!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